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가정의 이야기에서 시작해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마음의 이야기까지 6가지 사연을 차례로 들려드리려 합니다. 이 시간에는 드라마가 아닌 누군가의 인생 속에서 실제로 있었을 법한 이야기를 잔잔히 전해드리는 라디오 시간입니다. 조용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. 사연 1. 유언장 한 장 때문에 형제 사이가 갈라졌습니다. 저는 올해 63, 세 남매 중 둘째입니다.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신 지 어느덧 1년이 지났습니다. 그런데 우리 형제 사이에는 그날 이후로 단 한 번도 따뜻한 말이 오간 적이 없습니다. 이유는 어머니가 남기신 유언장 때문입니다. 평생 근검절약하시며 자식들 뒷바라지하신 어머니는 작은 집 한 채와 약간의 예금만을 남기셨습니다. 그런데 유언장에는 그 모든 것을 장남인 오빠에게만 상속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. 저와 막내는 충격에 말을 잃었습니다. 어머니는 저희에게 한 번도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었거든요. 오빠는 유언장이 법적 효력이 있으니 집과 예금 모두 본인 몫이라고 했고 저와 막내는 마음이 너무 복잡했습니다. 어릴 적엔 셋이서 고작 사과 한 조각도 나눠 먹던 사이였습니다. 그런데 어머니의 한 장짜리 유언장이 우리의 60년 인연을 한순간에 갈라놓았습니다. 가장 가슴 아픈 건 오빠와 저는 단 한 번도 솔직한 대화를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. 왜 그런 결정을 하셨는지, 어머니의 진짜 마음은 무엇이었는지 아무도 묻지 못했고 누구도 말하지 않았습니다. 그 후로 오빠와는 연락이 끊겼고 막내와 저는 명절에도 따로 지내게 됐습니다. 지금도 가끔 어머니 사진을 바라보며 이렇게 묻습니다. 어머니, 정말 그게 어머니의 진심이었나요? 사연 2. 남편이 떠난 후 30년 전 편지를 발견했습니다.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어느덧 2년째. 정리를 미루고 미뤘던 서랍을 열던 날, 저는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봉투에는 결혼 1주년이라고 적혀 있었고 그 안에는 남편의 글씨로 빼곡히 적힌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. 그대와 함께한 1년, 나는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. 언제까지나 당신 옆에 있을게요. 평소 무뚝뚝했던 남편의 성격에 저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. 그때 그 편지를 줬더라면 우리의 삶은 조금 더 따뜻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편지 끝에는 짧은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.
언젠가 이걸 찾게 된다면 그때의 나를 한 번만 떠올려줘. 그 문장 하나에 남편과 함께 보냈던 수십 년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매년 결혼기념일마다 그 편지를 다시 꺼내어 읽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속삭입니다. 당신 잘 있죠? 사연 3 엄마가 남긴 마지막 편지 한 장. 마지막으로 한 어머니가 자식에게 남긴 편지를 들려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. 얘야, 엄마는 내가 바쁘다는 말 이해하고 있었단다. 세상살이가 얼마나 고단한지 엄마도 다 아니까. 그래도 엄마는 내 목소리만 들어도 좋았어. 그게 하루의 기쁨이었거든. 혹시 이 편지를 듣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엄마에게 전화 한 통 해주겠니? 엄마는 그 한마디 잘 지내? 에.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 들었단다. 사연 사자식에게 집을 물려줬지만 나만 남았습니다. 저는 올해 70을 바라보는 아버지입니다. 아내와 함께 40년 동안 살았던 집을 자식에게 물려주었습니다. 큰아들이 결혼을 하면서 손주도 생기고 집이 필요하다고 말했을 때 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. 그 집은 제 청춘이 담긴 곳이었지만 아들이 그곳에서 새 가정을 꾸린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제 명의였던 집을 아들에게 증여했고 아내와 저는 근처의 작은 월세방으로 이사를 갔습니다. 그땐 몰랐습니다. 그 선택이 제 노년을 얼마나 외롭게 만들지. 처음엔 아들이 자주 찾아왔습니다. 하지만 손주가 크고 생활이 바빠지면서 점점 연락이 줄었습니다. 명절에도 전화 한 통 없는 날이 늘어갔습니다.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우리가 그 집을 너무 쉽게 넘긴 게 아닐까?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마음 한켠이 싸해졌습니다. 아들 탓을 하려는 건 아닙니다. 다만 우리가 평생을 바쳐 지켜온 공간이 이렇게 멀어질 줄은 몰랐습니다. 지금도 가끔 버스를 타고 그 집 앞을 지나갑니다. 창문 너머로 손주의 웃음소리가 들릴 때면 기분이 이상합니다. 기쁘면서도 어딘가 외롭습니다. 사연 5 퇴직 후 아내와 처음 마주한 저녁. 남편이 퇴직하던 날 집에선 작은 저녁상이 차려졌습니다. 결혼 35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와 단둘이 식탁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게 된 날이었습니다.
그동안 아이들 키우느라 회사 다니느라 서로를 진심으로 바라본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질 않았습니다. 식탁에 앉아 있는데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. 여보, 오늘 고생 많았어요. 아내의 짧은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그날 저녁 우리는 처음으로 서로의 젊은 시절 이야기, 후회, 고마움, 미안함을 천천히 나눴습니다. 그렇게 2시간 동안 식탁에 앉아 이야기를 나눈 건 결혼 후 처음이었습니다. 퇴직이 두려웠던 이유는 경제적인 것도 나이 때문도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 그동안 외면해왔던 우리 둘만의 시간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입니다. 그날 이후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저녁 시간을 만들었습니다. 늦은 나이에야 진짜 부부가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. 사연 3 엄마의 짧은 편지. 얘야, 엄마는 내가 성공하길 늘 바랐지만 무엇보다도 내가 행복하길 바랐단다. 부디 너무 멀리만 가지 말아라. 엄마가 손 뻗으면 닿을 만큼 그 정도 거리면 충분해. 짧은 편지 한 장이지만 그 안에는 평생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. 우리는 종종 그 마음을 너무 늦게 깨닫곤 합니다. 오늘은 6가지 사연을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. 유언장 한 장으로 갈라진 형제의 이야기, 서랍 속에서 발견한 남편의 오래된 편지, 엄마의 짧은 편지, 자식에게 집을 물려줬지만 나만 남았습니다. 퇴직 후 아내와 처음 마주한 저녁, 엄마의 짧은 편지, 이야기의 결은 다르지만 모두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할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. 혹시 오늘 사연 중 마음에 남는 장면이 있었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들려주세요. 이 공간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따뜻한 쉼터가 되었으면 합니다. 다음 시간에도 조용히 마음을 두드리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야기가 이어질 수 있도록 구독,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